그리고 이제 2주 후에 내가 내 가슴을 여기 허리를 둘레 보니까 5인치가 빠졌어요. 그래서 42인치가 36인치가 되더니 그 다음에 한 달 되니까 35인치가 됐어요. 내 배가 이렇게 불러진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내가 막 고민을 하던 중에 76살이 되니까 자꾸 accident가 나요. 넘어지고 그냥 저거에서 허리도 다치고 발목도 다치고 그런 거를 이제 당해가지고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될까 하고, 아무튼 좋은 약과 모든 거, 배 빠진다는 약은 10만 불어치를 먹었어요. 10년 동안에. 그래도 하나도 안 빠졌는데 지금 이 미라클 터치를 광고에서 보고 무조건 찾아왔어요. 왔는데 뼈에서 모든 병이 나타난다고 그거 해서 생각지도 않은 그런 거에서 이제 아이디어를 이제 얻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그냥 복종했어요. 뭐 시키는 대로 이제 서 교수님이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큰 기계를 사가지고 내가 말이지 내 앞 저기 헌데 등에서부터 모든 데를 하고 배도 하고 중심으로 해갖고서 했는데 첫 번째 주에 변이 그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변이 아무튼 하루에 3번씩 그냥 저기 정말 자배기로 나오는 <laughs> 정도로 그렇게 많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2주 후에 내가 내 가슴을 여기 허리를 둘레 보니까 5인치가 빠졌어요. 그래서 42인치가 36인치가 되더니 그 다음에 한 달 되니까 35인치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꾸준히 그걸 끼고 자고 그냥 뭐 내 아주 그냥 거기다 온 정신을 다 해가지고서는 열심히 몸에다 갖다 대고 그걸 했는데, 지금은 이제 배가 차차차차 줄어들고 사이즈가 몸이 줄어들고 얼굴도 이렇게 동그랗고 부었는데 얼굴도 이렇게 갸름해지고, 그래갖고 계란형으로 얼굴도 바뀌고 눈이 부은 것도 없어지고 모든 거가 다 좋고, 그 다음에 우울했던 마음도 없어지고, 그러니까는 막 저기 지금은 28살 먹은 소녀같이 모양만 내게 되고 <laughs> 그러고 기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초로 병의 근원이 뼛속에 있음을 발견한 서성호교수. 병의 근원을 없애주는 자가치료기 미라클터치.
첫째, 몸의 산소와 독소가 뼛속의 철분과 결합하여 병의 근원에 대한 산화철을 제거합니다. 둘째, 노화로 인해 부족해지는 인체 전기를 공급하여 모든 장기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셋째, 뼛속에 산화철로 파괴된 면역체를 복원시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뼈터치, 미라클터치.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병이다라고 <laughs> 생각했죠.
호흡이 곤란하고 가슴이 아프고
당이 높을 때는 기계가 하이로 나오니까
최악의 그 말단 증세까지 저는 온 것 같아요.
이제 뼈를 알면 건강이 보입니다.
이 허리에서 해방됐어요.
호흡도 편하고 아픈 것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보통이라고 똑같이.
경이롭고 너무 놀랍고 너무 기적적이라는 거예요.
미라클터치.